네, 이번은 이제 퍼터 이제 연습하러 왔죠.
아, 퍼터는 좀 자신 있습니다.
나 퍼터 잘해.
그래요, 언니?
아세요?
나 퍼터 잘해.
이번 거는 조금.
아니다. 아, 이 앞에 방송 아니다. 퍼터.
그러니까 내가 본 게 있는데. <laughs>
<laughs> 아니, 진짜 이만한 거리를 놓쳤어. 이만한 거리.
말도 안 해. 이제 이때까지 퍼터 너무 잘하는 거 보여주다가 요번 방송에서는 아, 퍼팅 너무 못하는 걸 보여줘가지고요.
초심으로 돌아가서 배우겠습니다.
그렇죠. 제가 거기에서 이제 퍼팅은 일단은 가장 두 가지가 제일 중요해요. 일단은 라인을 잘 보는 방법, 그걸 잘 보고 그만한 거리감을 정확하게 쳐주시면은 뭐 어디에 공이 있든 다 넣을 수 있어요.
쌤 질문이 있어요. 네. lie랑 라인이 뭐예요?
오, 아주 참신한 질문이었어.
골린이 아닌데요?
오, 역시 골린이 아닌데?
내가 골린이 아니에요.
대부분의 그 차이를 물어보는 사람들이 없어.
그렇죠. 이게 또 명확하게 좀 알고 가시는 게 더 좋을 수도 있죠.
이게 또 알고 있으면 또 아는 척하면서 이거는 라인이야.
그치. 어디 가서. <laughs>
이렇게 할 수 있죠.
대신 공도 잘 쳐야 되겠죠?
맞아.
예.
<laughs> 네.
오케이.
아, 그리고 이제 퍼터에서 아무래도 이제 스트로크도 중요하잖아요. 공을 칠 때 어떻게 이제 쳐주느냐. 일단 그것도 중요하지만 여기에 이제 연습하러 오셨을 때는 스트로크에 집중하시는 것보다는 퍼팅을 쳐주셨을 때 어떻게 내가 라인을 잘 보고 난 다음에 잘 들어가는지 이런 걸 조금 더 많이 보시는 게 이제 제일 중요하시죠.
그리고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아. 일자 퍼터냐 저런 mallet이냐 따라서 스트로크가 틀리다고 하는 사람들도 있는데.
근데 저는
근데 개인 취향이죠. 개인 스타일이죠.
간략하게 말씀드리면은 뭐 기본적으로 퍼터에서는 어깨 움직임으로 치라고 많이 하잖아요. 그럼 내가 숙여 있는 각에 따라서 약간의 포물선 형태가 좀 달라지겠죠. 이렇게 일직선으로 하시려면은 아예 90도처럼 미셸 위 선수가 하셨
아, 봤어요.
곱등이, 곱등이. 나 곱등이라고.
완전 완전 봤어.
그렇죠.
시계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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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계추.
뭐 이런 자세면은 90도로 이렇게 숙였으면은 그렇죠. 이럴 때는 일직선이 돼야 돼요.
다 나올 것 같은데? <laughs> 다 나올 것 같아.
근데 저희가 이제 보편적으로 약간 숙여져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거기에서의 스트로크는 살짝의 포물선 형태 조금 나오실 수 있겠죠.
그럼.
그렇죠. 요 느낌으로 얼마만큼 내가 믿고 쳐주느냐에 따라서 홀에 들어갈 확률은 더 높아지게 되는 겁니다.
아, 오늘 돈이야.
<laughs> 알지? 빠따는 돈.
아?
아, 빠단 돈이야.
그렇죠. 아, 그것 때문에
<laughs>
그럼요.
예술입니다.
돈이죠, 돈이야.
네.
알려주세요.
네, 그러면 일단은 퍼터 공 3개씩 제가 여기에 놓아드릴 테니까요.
궁금하다.
일단은 저기 홀컵 쪽으로 한번 쳐보실게요. 일단 기본적으로 알고 계시는 상식으로 일단 한번 퍼터하는 거 보여주실까요?
오, 잘하셨어요. 자, 다시 한번. 이번에 제가 방향을 한번 잡아드릴게요. 자, 여기에서 저 홀컵을 보시면서 연습 스윙 한번 해보실까요? 자, 홀컵을 바라보시면서 연습 스윙. 홀컵을 바라보시고 계속 연습 스윙 해주세요. 홀컵을 바라보시는 거예요. 계속. 네, 보시면서 계속 왔다 갔다 한번 스트로크 해보세요. 그렇죠. 아, 어느 정도 힘으로 치시면 좋으실지 한번 느껴보시는 겁니다.
원래 보통은 이렇게 좀 보고 이렇게 치지 않나?
네, 그렇지만 여기에서 거리감에 제가 집중을 해주시라고 했잖아요.
아, 거리감을.
그렇죠.
아, 나 뭔지 알겠다.
그러면 보시면서 연습 스윙을 한다면은 내 몸에서는 어느 정도의 거리감을 살짝 느끼는 게 더 쉬워질 수가 있어요.
오, 신세계야 이거는.
새로운 팁입니다, 이거. <laughs> 그렇죠. 이때 느낌을, 자, 홀컵을 계속 보고 계세요. 여기에서 어느 정도의 힘으로 치실 건지 이런 느낌으로 조금 더 자세를 잡아보시는 거예요.
거리감을 눈으로 보고 체크를 하라는 것 같아.
눈으로 확인한다고 하시지만 실질적으로 내 몸에서 거기에 거리감을 맞춰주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내 몸이 기억할 수 있는 거리감을, 이게 연습이 좀 많이 되어 있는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동작으로 조금 거리감 정확성을 더 키워주시기가 좋죠. 자, 한번 쳐보세요, 이번에. 몸이 기억을 계속 할 수 있는 그 시간만큼 빠르게 움직여 주시는 거예요. 그렇죠. 지금 같은 경우에 약간의 미스지만, 그렇죠. 아까보다는 좀 거리가 조금은 비슷하게 나갈 수 있는 거예요.
오,
네.
근데 방금 되게 세게 갈 것 같은 느낌이었는데 많이 안 갔다.
네.
저 똑같이 쳤거든요?
여기에서 이제 우리가 놓치면 안 되는 거예요. 잘못 맞아서 그런 거예요.
<laughs> 한마디로 뽀록이야, 뽀록.
잘 맞았으면 저기까지 갔죠. 그렇죠.
혜린아, 뽀록이었다.
네. 자, 요번에는 스윙 아까 컸으니까 요번엔 좀 작게 하면서 한번 쳐보실게요. 그렇죠. 자, 지금 이렇게 스트로크 할 때 보면은 약간 페이스면 아래쪽에 맞다 보니까 정확한 힘 전달이 안 나와서 계속 짧아지시는 거예요.
아, 공의 중간.
그렇죠. 페이스면의 중앙에 공의 중앙도 같이 맞아 떨어지셔야지 그만한 거리감이 나오실 수
지금 혜린이는 몇 미터라고 생각하고 치고 있어요?
저는 한 8m?
8m. 이야, 8m. 제가 봤을 때는 길어야 한 4m인데.
난 몰라요. 난 거리감이 없어요.
저는 이 거리감을 볼 때 내 한 발자국을 1m라고 생각하고 하거든.
네. 누나 키가 크시니까.
아, 그치, 그치. 그럼 혜린이는 1m라고 생각하면 되지.
저는 알려준 방법이 있습니다.
그렇죠. 저랑 혜리 씨는 1m가 한 이 정도 나와야 돼.
하!
혜린이 발자국에 만약에 네 발자국이면 5m라고 생각하면 되잖아.
네.
하나씩 더 보태면 되잖아.
그렇죠. 약간 플러스. 그럼 일반적으로 보편적으로는 저희가 보폭의 한 발이 거의 한 60에서 70cm라고 얘기를 많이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근데 거기에 따라서 <laughs> 나만의 거리감을 잡아야 돼요.
그렇게 하면 1m다. 그렇게 하면 1m다.
방금 모델 워킹이었는데? <laughs> 그렇죠. 그렇게 해서 내 거리감을 알고 조금 더 스트로크 연습을 해보시면 조금 더 정확하게 거리감을 체크할 수가 있죠. 자, 이번에는 연아 씨 한번 해볼까요?
저요?
네.
나는 항상 퍼팅을 하기 전에 눈으로도 한번 거리감을 보고 이게 거의 한 4m라고 생각을 하면 제가 또 걸어봐요.
네. 네. 네.
제 하나의 보폭이 1m라고 생각을 해서 걸으면 지면으로 높낮이가 느껴져서 그래서 꼭 걸어보거든요.
네. 네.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5m. 예, 약간 걸어보니까 여기가 내리막이야.
5m.
맞아요?
내리막이요?
걸어보니까.
네. 한번 해보실게요.
내리막에? 근데 약간 헷갈릴 때가 있어. 좌측, 우측이. 이렇게 하라 그랬죠? 왼쪽.
그렇죠. 보시면서.
보니까 느낌 이상하죠?
야, 안 해봐서 그래.
<laughs> 몸 따로 시선 따로.
오!
오, 나이스 터치. 근데 생각보다 내리막보다는 좀 오르막이 더 있어 보여요.
오.
네.
눈이 삐꾼가? <laughs> 아니, 나이 들수록 높낮이를 못 알아보네?
<laughs> 아, 그럴 때 저희가 가끔씩 선수들이 옆에서 이렇게 라이 볼 때가 있죠.
헷갈릴 때가 있어.
요 옆에서, 앞 뒤가 아니라 옆에서 볼 때는 홀컵하고 볼하고의 위치를 보시는 거예요. 그래서 홀컵이 높은지 볼이 높은지 확인해서 오르막 내리막도 보시는 거예요.
우와! 여기 오르막이에요.
그죠?
진짜?
여기에서 보니까 있죠.
오! 여기 오르막이야.
진짜네. 여기가 살짝 이렇게 되어 있네? 아, 나는 이렇게 옆에서 볼 때 사람들한테 뭐해, 너 선수냐?
그렇죠.
<laughs> 아, 봐야 되네.
일단 퍼터를 잘하려면은 한 바퀴를 다 도시면서 최대한 데이터를 많이 수집해야 돼요.
아, 봐야 되네. 그래야 되겠다.
그걸 알고 플레이 하시는 거하고 모르고 플레이 하시는 차이가 좀 크시죠. 그렇죠.
오, 나이스.
오, 오.
사연합니다.
아, 그때 좀 그렇게 치시지.
<laughs> 아, 안 돼!
<laughs> 네.
나 진짜 혹시 그 전에 올린 유튜브 영구 삭제할 수 없어요?
네. <laughs>
감독님, <laughs> 영구 삭제 안 되나? 영구 삭제?
아, 그때 저도 나와서 안 됩니다.
아, 나 진짜 그때 이렇게 뒀어야 되는데.
<laughs> 네. 그러니까요.
열렸다.
지금도 약간 뭐, 네, 나쁘지는 않으셨는데 조금 더 빈스윙도 한번 해보시고.
오른쪽. 아, 맞아. 빈스윙. 거리감을 체크하고 살짝 오른쪽.
네.
오.
그렇죠.
으야!
아, 요거 좀 아쉬웠네요.
자, 일단은 팔을 살짝 모아준 상태에서 숙여주고 어깨, 팔, 손이 한 동작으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이때 중요한 거는 이런 회전 부분이 필요한 거지 몸이 움직일 필요는 없어요. 그렇죠. 왔다 갔다. 그렇죠. 조금 더 작게. 그렇죠. 작게. 그렇죠. 요 발 사이즈 안에서 들어서 보내고 들어서 보내고 딱 요 똑딱 똑딱 하는 요 시계추의 움직임으로만 가시면 돼요. 네. 그 움직임. 팔을 너무 많이 피시면 이게 경직되어 보이니까 살짝 굽혀주셔도 되고. 그러면 조금 더 자연스러워요.
약했다. 다시.
하!
너무 세다.
아, 왼쪽.
약해.
우와, 일률적으로 왼쪽 가네? 내가 땡겼나?
다시, 다시.
다시 또 해봐야 되나? 세 개씩 가져가서 해보자.
네.
여기 쇼 짧게 해보자, 짧게.
응.
혜린이도 거기서 짧게.
네.
들어가라!
아!
생각보다 이런 거리가 촬영할 때 많이 남더라고.
그쵸, 어려워요.
들어가라! 오!
오.
넣었어! 대박!
자.
직구.
오.
오! 그거만 없었으면 들어갔을 것 같은데?
야!
오! 직구.
하이. 와, 진짜.
나는 헤드를 좀 홀컵으로 미는 편인데.
아, 그래요?
이렇게.
전 누가 똑딱이처럼 똑딱 같이 하라 그래가지고. 네. 이렇게.
약간 lie가 있나? 오른쪽이 살짝 있나?
다시. 한번 칠게요.
그 다음 거? 우와! 들어갔다!
하, 진짜.
오! 아! <laughs> 정확한데 근데? 스트로크 좋은데?
야.
오른쪽 왼쪽 이제 직구 갈 차례네.
응. 오, 좋아. 야.
아,
여기 이제 이렇게 실전을 연습하실 수 있는 장소에 오셔서 실전적인 연습을 좀 많이 해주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라이를 내가 꼭 놓고 어디를 보고 치는지 확인도 하셔야 되고 거기에 맞는 거리감도 잡으면서 연습을 해주셔야지 실력 향상이 조금씩 더 빨라지실 수 있다는 거.
저희 퍼터는 완벽하니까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이제.
네.
그치?
연습을 많이 해야죠.
<laughs> 미션 이런 것도 안 해도 되고 그냥 가도 될 것 같아.
미션?
통과!
<laughs> 통과?
오늘 통과예요.
통과?
응.
알았어요. 그럼 제가 믿고 대신 연습 많이 하셔야 돼요.
오!
여기 아무래도 지금 보고 계시는 분들이 많이 느끼실 거예요. 에, 저거 말도 안 되는데 <laughs> 하실 거예요.
저희 퍼터 완벽하죠?
하지만 저희는 믿고 연습하실 거라 믿고 저희 그 벙커샷으로
네.
자, 보고
한번 진행해 볼게요.
벙커.
이렇게 해서 벙커는 어려운데.
그렇죠.
벙커.
벙커. 저희 뭐 벙커 빠지면은 뭐 실수 많이 하잖아요.
아, 벙커 제일 싫어.
많이 쳐봐야죠.
벙신!
벙신이야?
자, 그러면 일단 벙커샷으로 한번 이동해 볼까요?
가시죠.
네, 가시죠. 자, 이번에는 저희 벙커 연습장 왔어요.
네, 벙신.
근데 지금 제가 들고 있는 게 뭐죠?
고무래.
고무래. 그렇죠. 저희 그냥 고무래라고 많이 표현을 해요. 근데 이거 용도가 뭘까요?
그거요. 저렇게 이제 그 공 치고 난 뒤에 파이거나 이렇게 발자국이라고 하죠.
네. 네. 네.
발자국을 이렇게 좀 평평하게 해주는 매너를 지켜라. 이렇게.
아, 그 다음 뒷사람 오는 사람을 위해서 여기 정리를 해줘야 되는 아주 가장 기초적이지만 꼭 해야 되는 게 이 벙커 정리예요. 그래야 다른 뒷사람들이 플레이할 때 방해가 되지 않기 때문에 이거는 제가 꼭 알려드리고 싶어서 저희 꼴리니가 있으니까.
근데 진짜 이거 정리 안 하고 하는 사람 되게 많아. 그럼 발자국에 볼 들어가잖아요.
맞죠. 네.
근데 원래는 나는 발자국에 볼 들어가면 옮겨놓고 쳐도 된다고 알고 있었거든요.
아, 그거는 이제 아마추어들끼리 이제 플레이할 때 그렇고요.
안 된다고 하더라고.
그렇죠. 프로 선수들 같은 경우는 만약에 발자국에 들어가 있는 상태에서 어쩔 수 없이 플레이를 해야 돼요. 근데 그거를 꼭 알려줘야지 그 앞에 발자국을 남기고 간 플레이어한테 저희가 이제 어떻게 보면 약간 페널티보다는 그냥 벌점이라든지 아니면은 거기에 대한 벌금을 내게끔 이제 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게 있었으면 좋겠어. 왜냐면 진짜 골프를 치다 보면 벙커에 빠졌는데 발자국이 있다? 그럼 진짜 억울해.
아니, 벙커는 보통 공이 박히더라고요.
쳐야 되면.
박히는 경우도 많죠. 근데 이제 약간 볼의 스핀량이라든지 이제 들어가는 경사각에 따라서 조금 이게 튕겨 나오는 경우도 있고, 박혀 들어가든 위에 있든 일단은 탈출하는 게 주 목적이 되겠죠.
그래서 탈출하는 법 알려주세요, 빨리.
아주 간단합니다. 일단은 벙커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요, 임팩트를 강하게 주시는 게 아니라 그냥 부드럽게 스윙으로 꺼내는 게 가장 중요하세요.
근데 그렇게 하면 박힐 때가 있어, 채가 이렇게.
그게 박힌다라는 것 자체가 너무 강한 임팩트가 들어가서.
아, 예.
그렇죠.
아.
거의 이제 모래다 보고 이게 장애물이다 보니까 이거를 꼭 힘으로 꺼내야 된다는 경우가 많이 생각하고 플레이를 많이 하세요. 근데 벙커에서는 임팩트의 힘보다 임팩트 이후에 팔로우만 잘 연결해 주시면은 아주 쉽게 탈출하기는 좋아요.
벙커샷 근데 할 일이 없었으면 좋겠다.
잘 쳐야죠.
아, 도대체 골프장에 벙커를 왜 만들어 놓은 거야?
아, 쌤! 저 그냥 한 가지 질문 있습니다. 이거 약간 TMI이긴 한데 저랑 최근에 같이 갔던 한 그 배우 오빠가 벙커에 들어갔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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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그 뒤를 막 이렇게 파고 있는 거야.
<laughs> 무슨 말이야?
왜 파냐면 그러니까 공이 이렇게 있으면은 여기를 막 이렇게 여기 공이 있고 여기를 막 파.
아, 진짜?
이거 왜 파? 왜 파? 이렇게 물어보니까 이걸 치려고 판다는 거예요.
치기 편하기 위해서.
치기 편해.
그렇죠.
이거 됩니까?
안 되죠.
안 돼.
그래, 안 돼!
뭐 배우님 누구야? 이니셜 얘기해봐.
이니셜
어?
<laughs>
얘기하세요.
어, 에!
아무튼 일단은 벙커에 들어왔을 때는 어떠한 훼손을 해서도 안 되고 라이 개선을 하면 안 되고, 항상 끝나고 난 다음에는 꼭 내가 친 자리의 흔적을 깨끗이 정리해 주셔야 된다.
벙커에선 채를 이렇게 닿아도 안 되잖아. 서 있을 때.
그렇죠. 이제 공 치기 전에는.
아예 놓으면 안 되잖아.
그렇죠. 이게 안 되는 이유가 벙커에 이제 클럽을 대고 난 다음부터는 약간 벙커가 이게 조금 두꺼운지 얇은지 뭐 어떻게 보면 하나의 정보력을 얻을 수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벙커의 컨디션을 알게 된대.
그렇죠.
이렇게 해보면. 그래서 못하게 한다고 하더라고.
그렇죠. 그렇게 해서 못하게 하는 경우가 많죠. 그것도 하면 안 되는 겁니다.
벙커 터치 안 됩니다, 여러분.
네.
안 됩니다.
그렇죠. 근데 이제 룰 개선됐다고 해서 이제 모래에 닿아도 된다 뭐 이렇게 있는데 다시 개선이 됐어요. 하면 안 됩니다.
아.
쌤! 벙커를 탈출하는 법.
네.
그래서 좀
그러면 제가 벙커 탈출하는 거 일단은 제가 좀 보여드리고 또 될까요?
쉽게 알려주세요, 그러면. 네.
네, 클럽 한번 저한테 줘보시고요. 자, 일단 예, 위험하시니까 옆으로 이쪽으로 나와주실까요?
프로님 보여주신대.
자, 벙커는 간단하세요. 일단 여성분이기 때문에 저는 원래 벙커샷에서는 클럽 페이스 좀 눕혀주시는 게 좋다고 얘기하지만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힘이 없기 때문에 눕히는 것보다 조금은 세워주셔도 괜찮으세요. 다만 여기에서 hitting 이후의 스윙을 조금 더 부드럽게만 나가주신다면은 벙커에서 탈출은 아주 쉽게 나오실 수 있어요. 자, 어드레스 자세를 잡아주신 상태에서 흔히들 얘기를 많이 해요. 볼 뒤에 2cm 부분부터 채가 파고 들어가야 된다. 그럼 그 상태에서 hitting을 주시고 난 다음에 그대로 밀고 나가 주신다라면은 올려서 밀고 나가 주신다라면 지금같이 편안하게 나가실 수가 있는 거죠.
우와, 진짜 쉽게 잘 친다.
힘 하나 더 들어갈 필요가 없는 거예요.
한 번 더 보여주세요.
한 번 더 보여드릴까요?
네.
슬로우 모션이야, 뭐야?
네?
뭐지?
자, 어드레스 자세 부분을 잡아주시고 볼 뒤에 2cm 부분 체중은 그대로 유지하신 상태 가볍게 내려주시면서 지나가 주시면은 편안하게 나갈 수가
우와, 우와.
쌤, 정확히 아래에 싹 푸는 느낌이에요.
있어요. 그렇죠. 근데 이걸 힘으로 주고 때리시고 거기다가 스윙이 끝나신다. 이거 채가 안 나갈 것 같아서 너무 강하게 때리시면은 공은 이렇게 짧게
그게 바로 나야, 나.
맞아, 맞아, 맞아,
가시는 경우가 생겨요.
나예요.
맞아.
그렇죠.
나예요. It's me.
네.
Oh yeah.
그렇기 때문에 벙커는 힘이 필요 없고 그냥 부드럽게 내려주시면서 그냥 보내주시기만 하신다면 충분히 탈출하는 데는 문제가 없으세요.
저렇게 치고 싶다.
이해가 되시나요?
네.
네.
자, 그럼 일단 한번 혜린 씨 한번 치는 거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자, 클럽 땅에 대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그렇죠. 오, 잘하셨어요. 잘하셨어요. 처음 치고는 나쁘지는 않으셨는데, 자, 다시 한번 대신 볼을 조금 더 보시면서 스윙을 좀 채는 땅에 <laughs> 그렇죠.
안 된다. 아, 왜 자꾸 닿니, 혜린아?
그렇죠. 지금 여기에서 볼을 맞춰야 되는 부분은 공 뒤에 몇 센치라고 말씀드렸죠?
2cm요.
그렇죠. 그 2cm가 중요합니다.
2cm.
그렇죠. 중심 잡아주시고 뒤에 2cm. 오, 나이스 아웃.
오! 잘 치는데?
그렇죠. 이렇게 보내주시면 되는 거예요. 아주 잘했어요.
자기가 치고 자기가 놀라면 어떡해.
나는 맨날 이 프로에서 이렇게 놀래. 이렇게 친 게 처음이거든.
<laughs> 잘하셨습니다. 자, 다시 한번. 이거 한번 운으로 나온 거 이거 아니잖아요. 실력으로 나와야 되죠. 자, 뒤에 2cm. 그렇죠. 이거는 그냥 공부터 때리셔가지고 멀리 나가주신 거예요. 자, 여기에서 이렇게 탈출하시는 부분에서 지금처럼 공부터 맞게 되는 경우에는 탑핑으로 공이 저렇게 힘있게 나가시는 거예요. 그냥 공 뒤에 2cm부터 때리면서 그냥 스윙으로 모래도.
아, 그러면 너무 멀리 나가버리는구나.
그렇죠. 모래도 같이 파서 나가셔야 돼요.
쌤, 그러면은 공과 그 거리가 어느 정도여야 돼요?
네. 네. 일단 기본적으로 셋업을 잡아주셨을 때 여기 채 그립 끝부분 있죠? 끝부분하고 내 몸하고 한 주먹 하나에서 하나 반 정도의 공간을 약간 주고 들어가시는 게 좋아요.
요 정도.
그렇죠.
아.
그리고 난 다음에 네, 거기에서 이제 믿고 스윙을 해주시면 되는 거죠. 그렇죠. 오, 잘하셨습니다. 자, 이제는 나중에는 이렇게 계속 치시다 보면은 클럽 페이스가 세워져 있기 때문에 거리가 많이 나가실 거예요. 그럴 때 조금 조금씩 더 눕혀 주시면서 조금씩 거리를 짧게 치시는 연습을 가져가시는 게 좋아요.
아. 이렇게 눕혀 있는데 이렇게 낮춰지면은
그렇죠. 거리는 조금 조금씩 짧아지겠죠. 페이스가 열려 있는 만큼.
아.
그렇게 해서 벙커를 조금 더 마스터해 나가시는 거예요.
오. 처음 알았어.
그렇죠. 단계가 중요한 거예요. 단계.
싫어요.
근데 만약에 벙커에 박혀 있어.
<laughs>
이거 있잖아요. 이렇게 박혀 있어.
아, 진짜 싫어.
아니 이거 치라고 하는 사람들도 있더라고.
쳐야죠.
아니면 쌤, 이것도 있어요.
맞아. 나 그거 쳤어. 그거 내가 방송 나갔을 때 했는데 이렇게 해가지고 딱 박힌 거야.
아하! 어머!
그래서 이거를 그 장재식 프로님이 나를 세우고 찍으면 나온대. 맞아요?
그렇죠. 맞아요.
오히려 눕히면 안 나온대.
여기에서 그렇죠. 경사가 약간 기울어져 있는 상태에서 클럽 페이스가 누워져 있으면요. 그 안으로 파고 들어가기 때문에 이 폭발력이 그만큼 세지지가 않아요.
나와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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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그렇죠. 그래서 폭발력을 키우기 위해서 클럽 페이스 각을 세워주셔야 돼요.
드라이버로 이렇게 이렇게
대박인데요? 쌤, 저 지금 너무 행복해요. 아니, 나 여기 와서 어떡해. 나 백돌이 깨는 거 아니야? 백돌이 깨야지. 깨야 돼, 깨야 돼. 선생님, 여기 지금 알 났어요?
나를 세워서 찍어.
뭐예요, 지금?
알 깠다.
알 깠어요?
자, 이 상태에서 그렇죠.
네.
완전히 네, 세워버리세요. 이 정도.
이렇게 거의 니그처럼 세우네요.
그렇죠. 네. 그렇죠.
니은처럼.
그냥 곡괭이처럼. 그리고 난 다음에 그렇죠.
우와.
힘껏 찍어주셔야지 이게 나오기가 좋아요.
오.
오, 나왔어. 오, 진짜 신기하다.
어떻게 보면 이렇게 꺾여 있는 각이기 때문에 요 사이로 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오. 우와.
네. 이걸 이제 제가 한번 보여드릴까요?
근데 원래 이거 백돌이들 지금 골린이들은 이거 못 나와. 절대.
나오기가 힘들죠.
절대 못 치지.
이럴 때는 이 각을 최대한 세워준 상태에서 여기에서 그대로 파고 들어가시면 돼요. 잡아놓고 그러면 이렇게 꺼내는 거는 쉬워지시는 거죠.
우와! 우와!
내가 본 상태에서 니은으로 하고 친다 이렇게.
네, 이렇게 이제 턱에 걸려 있을 경우에는 그런 방식이 있다라는 거.
오.
오, 너무 신기하다.
네, 나중에 연습을 꼭 해주세요.
아니 누가 보면은 이게 정상인 헤드 페이스가 아니잖아. <laughs> 그렇죠. 거의 헤드 페이스는 내 옆구리를 <laughs> 보고 있는데.
안 해봤기 때문에 많은 연습이 필요합니다.
너무 신기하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이제 연습을 좀 해주세요.
예. 네.
아시겠죠?
어우.
아잉! 네.
근데 이게 모래인지 흙인지 잘 모르겠는데. <laughs>
어우. 언니 한번 갈아줄까요?
응. 이유, 좋다. 선수들처럼. 1, 2, 3, 5,
오!
됐다. 아하.
너무 멀리 갔구나.
에휴. 아하. 됐다.
아!
야, 모래 다 튄다. <laughs> 성공했어?
Nope.